네, 여기는 명사해수욕장입니다. 명사해수욕장. 전 뭘까 저기 가서, 아, 뭐 밑에 감상하는 건가 보다. 밑에 이렇게 뭔 해초가 저렇게 많이 들어와 가지고 해초들 따고 있는데, 여기는 그래도 명사라 그런지 <laughs> 다른 해수욕장보다는 좀 모래가 괜찮네요. 북캠프 지옥. <clears throat> 여기도 뭘 제방을 쌓으려 그러나? 여기 선바리들이 잔뜩 있네. 명사해수욕장 예쁜데요? 저 무슨 해초일까? 나중에 싹 치워야 되겠죠? 구두를 신은 관계로 주차장에는 못 들어가 보고. 아, 소나무도 예쁘네요. 저 위에 뭐 숲에 뭐가 있나? 거제시 남부면인 것 같은데, 남부면 명사해수욕장. 네, 저까지 있었어.